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10, 9, 8, 7, 6, 5, 4, 3, 2, 1.
어린이 꿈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지금부터 사도신경함으로써 예배 시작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부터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두렵고 어려운 상황이 나를 눌러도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때로는 넘어지지만 다시 주 능력 의지하여 일어나 나는 외치네 I can do all things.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두렵고 어려운 상황이 나를 눌러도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때로는 넘어지지만 다시 주 능력 의지하여 일어나 나는 외치네. I can do all things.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에 이렇게 대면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은 지난 한 주간 지은 죄가 많아요. 주님의 권능의 보혈로 우리를 돌봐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시고 용서해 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모아드리는 우리의 예배에 성령이 임하여 주세요.
사순절 기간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40일 성경 캐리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쓸 때 우리들 마음속에도 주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며 우리 모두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안정되어 우리 모두 성전에서 예배 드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늘 생활 중에서 주님의 향기로운 찬양이 있게 하여 주시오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새벽꿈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온라인으로 우리가 예배를 거룩하게 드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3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이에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한 명 한 명 발을 씻겨주시는데 그 안에 담긴 예수님께서 전하고자 하시는 그 의미를 우리가 이 시간 말씀 속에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이라고 하는 그 절기에 전해서 예수님은 이제 곧 아버지 하나님께로 가야 할 시기가 왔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자들을 남겨놓고 하나님에게로 가야 하는 상황이니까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녁 식사를 아주 푸짐하고 아주 맛있게 먹고 있었어요. 제자들이 다 모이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대야에 물을 담고 그래서 제자들 한 명 한 명을 발을 씻겨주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셨어요. 근데 제자들은 왜 이것을 예수님께서 나의 발을 씻겨주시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살고 있던 그때 당시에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 종들이 주인의 발을 씻겨주는 것과 같았어요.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은 제자들의 선생님이고 또 정말 위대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준다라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는 장면이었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려고 일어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가가서 발을 씻겨주겠다, 너희들의 발을 나에게 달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수님, 감히 어떻게 예수님께서 저의 발을 씻겨주십니까? 저는 이 발을 예수님께 내어드릴 수가 없습니다. 말하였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을 하셨어요. 내가 너희들에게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너희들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였어요. 왜 발을 씻겨주는 것으로 인해서 예수님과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을까? 라고 우리가 의문점을 가질 수 있는데, 우리의 죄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그 죄를 씻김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준다라는 이 의미는 모든 죄들을 다 씻겨주시겠다라는 예수님의 의미였어요. 그래서 너희가 나에게 이 발을 씻김 받지 않으면 아무런 상관없는 자가 된다고 말씀하신 이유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합당한 자가 될 수 있는 거였죠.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였어요. 예수님에게. 예수님, 예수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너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그래서 베드로가 아닙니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정말 따르길 원하거든요. 이랬던 베드로가 그러면 저의 온 몸을 씻겨달라고 그렇게 말을 하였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이미 씻은 자는 깨끗하니 안 씻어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 한 명 한 명 그렇게 발을 씻겨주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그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예수님은 곧 하나님께로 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이제 예수님이 가면 제자들만 남겨져 있을 텐데 그 제자들이 과연 예수님이 없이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예수님 마음에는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팔아넘길 가룟 유다도 그 자리 가운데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 가룟 유다가 자기를 팔아 넘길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아무런 티를 내지 아니하고 가룟 유다의 발도 씻겨주셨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제자들 한 명 한 명 다 씻겨주시고 난 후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속에서 내가 선생님의 신분인데 너희 발을 씻겼다. 그러니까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른 사람들을 섬긴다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운데 예수님은 종의 신분도 아니고 제자들보다 선생님의 신분으로 그렇게 제자들 한 명 한 명을 다 씻겨주셨기 때문에 너희들도 세상에 나가서 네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이게 옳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들도 그렇게 행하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자기를 팔아넘길 가룟 유다까지도 그렇게 구분 없이 모두 다 씻겨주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계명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우리의 모든 것 전심으로 우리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신 이 계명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섬긴다는 것은 되게 어려운 일이지만 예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우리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섬기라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섬긴다는 것은 되게 어렵지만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 제자들 한 명 한 명을 섬겨주셨듯이 우리도 고아와 과부와 연약한 자들, 약한 자들, 혼자 생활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 또 내 친구들 중에서 연약한 친구들이 있다면 그런 친구들과 함께 하라는 거예요. 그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기면서 살아가라는 예수님의 교훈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내 몸과 같이 과연 섬길 수 있을까요? 어렵지만 그것을 우리가 예수님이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닮아가라고, 삶 속에서 행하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도 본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이 교훈을 날마다 날마다 우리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예수님의 마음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곧 아버지께로 가지만 남겨져 있을 제자들이 마음속에서 걱정스러웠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모습도 동일하게 걱정스러운 모습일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이 교훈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어렵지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이제 미션 퀴즈가 나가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미션 퀴즈 잘 하고 있죠? 퀴즈가 나가면 담임 선생님에게 정답을 보내줘요. 출석으로 꼭 인정이 되니까 놓치지 말고 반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알겠죠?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발을 다 씻겨주셨죠. 근데 자기 온몸을 씻겨달라고 했던 제자가 있어요. 그 제자가 누구일까요? 그럼 우리 본문 말씀 속에서 꼭 찾아보고 정답을 선생님에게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 안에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나를 안으시고 보호하시네. 나를 구원하셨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주님께 모든 것 드립니다. 나의 맘과 생각을 지켜 주님만 바라보며 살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 앞에 가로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의 믿음 흔들어 놓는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릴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모험 찾아 떠나는 우린 주의 자녀. 날마다 우리 앞을 가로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의 믿음 흔들어 놓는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릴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모험 찾아 떠나는 우린 주의 자녀.